네, 안녕하세요. 쎄짐 우재쌤이에요. 찬영이 안녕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네, 그 유튜브를 쌤 유튜브 하거든. 찬영이 나와도 돼?
네?
나와도 돼, 찬영이? 얼굴 나와도 돼?
모르겠어요.
안 돼, 나오면? 찬영아, 쌤이 오늘 그 다이어트에 대해 얘기를 해줄게.
다이어트요?
음, 다이어트. 다이어트에 대해 이야기를 해줄 거니까 잘 들어봐. <laughs> 찬영아, 다이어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 같아?
네. 운동.
운동, 또 날씬한 몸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운동하고, 운동하고 올바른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야.
아,
그치?
네. 채소 먹고.
그래서 채소, 그치? 야채나 채소, 과일 이런 거랑, 그리고 고기 같은 거, 그리고 설탕이랑 밀가루가 빠져야 돼.
네.
근데 얼마 전에 쌤이 그 인터넷이나 이런 데에서 좀 특, 신, 신기한 걸 봤거든.
뭔데요?
사람들이 그 좀 이렇게 과, 가공한 음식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다이어트 음식으로는 정제되지 않거나 가공되지 않은 음식을 먹어야 되거든. 예를 들어서 뭐 바나나 먹지, 감자, 고구마 알지?
네. 네.
그런 거는 정제가 안 돼 있는 음식이라 먹어도 다이어트가 되는데, 감자랑 고구마를 갈아서 먹기 편하게 만들어서 비닐봉지에 넣고 이런 거 왠지 다이어트 안 될 것 같지?
네.
어, 실제로 안 돼. 근데 얼마 전에 쌤이 본 게 무슨 곤약 이런 거 알아?
아니요?
곤약 같은 거 몰라?
네.
그 곤약 젤리나 뭐 들어봤지, 젤리.
아, 젤리. 네.
젤리 먹으면 살 빠질 것 같아?
아니요?
안 빠질 것 같지? 근데 만약에 고구마를 젤리로 만들면 살 빠질 것 같아?
그건 당연히 안 빠지죠. 아니요?
아니지. <laughs> 그래서 곤약이라는 음식으로 젤리를 만들었는데 그거를 다이어트 한다고 팔고 있는 거야. 그래서 쌤이 그거 보고 아, 너무 기가 막혀서 다이어트 할 거면 그냥 정제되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 되는데 사람들이 뭔가 그 살이 빠진다는 그런 걸 만들어서 먹고 있더라고. 그래서 좀 쌤은 좀 이상했다고. 아무튼 그랬어. 그래서 지금 우리 찬영이 뭐 먹고 있지?
사탕이요.
사탕?
네.
사탕은 조금씩 먹는 건 뭐 나쁘진 않아. 조금씩 약간씩. 사탕은 먹으면 살쪄?
네.
왜? 왜 살찔까?
설탕이 들어갔어요.
그렇지, 설탕이 <laughs> 들어가서.
식용색소.
그렇지, 식용색소랑. 근데 맛있으니까 먹게 되지.
네.
나중에는 우리 찬영이도 한 번씩 생각해보고 먹어.
네.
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곤약 젤리나 뭐 무슨 곤약 젤리 면, 그냥 살, 어, 무슨 라면 같은 거.
라면.
살 빼려면 안 먹어야 될 것 같잖아, 그지?
네.
근데 그런 거를 사람들이 먹고 있더라고.
그래서 인터넷에 막 그런 게 요즘 다이어트 식품으로 뜬다고 하길래 쌤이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 찬영아.
근데 쌤, 근데 쑥개떡이나
어, 어, 어.
음, 냉이로 한 음식은 먹어도 되죠?
쑥, 개떡?
네.
떡 같은 경우에도 그게 뭐 쌀떡이나 이런 거면은 일단 쌀을 한번 정제했잖아. 이렇게 갈고 가루 만든 다음에 그거를 쪄서 떡을 만든 거잖아.
네. 네.
그러니까 먹으면 또 살이 찌겠지. 살이 좀 쉽게 찌는 음식 중에 하나지. 뭔가 이해했지? 쌀도 흰 쌀밥도 살이 좀 찌는 편이야. 심지어 흰 쌀밥도 살이 좀 찌니까 될 수 있으면은 흰 쌀밥보다는 현미밥을 먹어야 돼.
현미.
현미.
그럼 냉이 김칫국은요?
냉이 김치국은 소금이 들어가니까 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야채가 들어갔으니까 그나마 괜찮은 거야. 그래서 먹을 수 있으면은 고기나 뭐 소금, 설탕, 밀가루 없는 거 먹는 게 건강하게 쑥쑥 크는 방법이란다, 찬영아.
그리고 방방운동?
방방? 어, 그렇지. 방방 운동으로 키 크기 해야지. <laughs> 어.
다이어트.
찬영이는 어
근데 저 오늘 바이어, 아니 다이어트 체조했는데요.
다이어트 체조?
학교에서.
어, 재밌었어?
힘들어요.
힘들어?
네.
어떤 게 힘들었어?
다이어트,
체조가?
네.
주짓수가 힘들어? 다이어트 체조가 힘들어?
다이어트 체조요.
<laughs> 얼마나 힘든 거야? 스파링이 힘들어? 다이어트 체조가 힘들어?
중간.
중간?
네.
우리 점프하는 거는 힘들어? 다이어트가 힘, 그 다이어트 체조가 힘들어?
다이어트 체조요.
학교에서 많이 힘들게 했나 보다.
아이쿠.
아이코? 아이쿠. 다이어트 체조가 재밌어? 주짓수가 재밌어?
주짓수.
<laughs> 주짓수가 재밌지? 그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찬영이 우리 다음에 또 출연하자. 찬영아, 바이바이. 자, 안녕히 계세요.